애플파이 먹어. 뜨끈뜨끈해서 엄청 맛있어. 내가 아이폰까지 떨어, 떨어뜨리려고 만들려고 그러지? 이거 이백만 원짜리인데. 응. 아유, 먹어, 응, 먹어. 나 갈게. 내일 모레 보자. 아줌마 간다. 야옹, hello 해봐, hello kitty. 아줌마 갈게. 잘 있어. 또 내일 모레 보자. 포즈도 아주 섹시하게 있네. <laughs> 섹시하게 하고 있네. 눈치, 눈치 보는 것 좀 봐. <laughs> 귀여워. 나 갈게. 내일 모레 만나자. 아줌마 간다. 야옹 해. <clears throat> 야옹. 슬리피하구나. Tired하고. 자, 가서 이제 내일 모레 보자. 간다, 아줌마. 진짜로. 너, 예. 애플파이 안 먹니? 아우, 나 갈게. 키리야, 치즈. 아줌마 간다. 간다, 아줌마. 애플파이 먹어, 저거. 애플파이야. 빨리 먹어. 나 뜨끈뜨끈 나, 나 간다. 갈게. Hello kitty, 키리, hello 해봐. Hello kitty, hello 해. 야옹, 미용해. 갈게. Potato 줄까? Potato? 안 먹었잖아. 내가 주니까. 치즈야, 여기 좀 봐봐. 치즈야. Are you girl이야, are you man이야. <laughs> 치즈야, 섹시하다. 포즈가 엄청 섹시해. 알았어.